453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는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1이다. Fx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우선 문제의 포인트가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다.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다는 말은 증가하면 증가, 감소면 감소 노선을 딱 정해야 된다는 뜻이죠. 증가하다가 감소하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러면 fx가 지금 3차인데 최고차 계수가 양수입니다. 2. 즉 fx는 증가함수가 되어야 된다. 실수 전체에서 증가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그럼 fx가 증가함수다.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f'x. 함수의 증가 감소는 도함수가 알려주죠. Fx가 증가함수다. 그럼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 포인트가 등호를 꼭 붙여줘야 된다는 거. 도함수가 양수면은 fx가 증가라는 것을 알려주죠. 근데 fx가 증가가 되려면은 역으로 갈 때는 등호를 꼭 붙여줘야 된다라는 거. 증명은 우리가 y는 x세제곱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했습니다. 얘는 증가하는 함수지만 0일 때 미분을 하면 이 값이, 함수값이 0이 나오죠. 도함수의 함수값이 0일 때 f'0이 0이기 때문에 등호를 꼭 붙여줘야 된다. 자, 그러면 f'x가 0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럼 f'x는 미분해보면 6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가 될 거고 얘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이 2차식이 0보다 커야 된다. 2차 함수 개형 y는 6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 y는 0. 즉, 이 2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가 그래프 그 개형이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또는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 접하는 걸로. 자, 그럼 얘가 의미하는 바가 바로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럼 판별식 d 짝수 공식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 이하가 돼야 된다. 그러면 6k가 1보다 크다. k는 6분의 1보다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죠. 즉 k가 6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 k의 최소값이죠. 정수 k, 6분의 1보다 큰 정수 k는 1부터 될 거니까 최소값은 1이 된다. 정답은 1입니다.